이젠 1억까지 예금자 보호 2배로 늘어납니다. 당신의 돈 정말 안전하게 지키고 계신가요? 며칠 전 제가 은행에 있을 때 관리하던 고객 한 분에게 오랜만에 전화가 왔습니다.
지점장님, 그때 들었던 예금이 곧 만기인데요. 지금은 그 창구가 없어졌어요.
허리 수술을 받고 나신 뒤로 버스를 2번 갈아타야 하는 거리까지 혼자 가기엔 너무 벅차다고 하셨습니다. 예전에는 걸어서 몇 분이면 도착하던 은행이 몇 달 전 지점 통합으로 문을 닫으면서 그 통장을 앞으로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막막하셨던 겁니다. 혼자 지내시고 경제적인 부분은 가능한 본인이 직접 챙기시는 분인데 그 예금은 혹시 나중에 요양원에 들어가야 할 상황을 대비해 비상금처럼 따로 관리해온 돈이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구에게도 맡기고 싶지 않고 마지막까지 자기 손으로 관리하고 싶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지점장님, 그 통장은 그냥 제가 직접 가까운 데서 쓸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2025년 9월부터 제도가 바뀝니다. 모르면 수백만 원 보호도 못 받고 손해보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 하나면 막으실 수 있습니다. 예금자 보호를 받으려면 이 조건을 꼭 확인하세요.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은행에서 35년 근무하다 작년에 정년 퇴직한 전직 은행 지점장 이성우입니다. 강미자 할머니와의 인연은 지점에 계실 때부터 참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정기예금 만기 일정, 자동이체 날짜 같은 걸 직접 꼼꼼히 메모해서 은행에 오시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몇 해 전 허리 디스크 수술을 받으신 뒤로는 계단 오르기도 힘들어지시고 집 근처에 있는 주거래 은행에 방문하는 것도 이제는 너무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더구나 예전처럼 집 앞에 있던 지점이 얼마 전 폐쇄되면서 은행 업무 보는 일이 훨씬 더 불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예금 만기가 10월인데요. 그때까지 제가 은행 예금 거래를 계속 직접 관리할 수 있을지 요즘은 자신이 없어요.
할머니가 말씀하신 예금은 자녀들도 모르게 따로 관리하던 통장이었습니다.
혹시 요양원에 들어가야 할 상황이 생기면 그때 쓰려고 준비해둔 비상금 같은 자산이라고 하셨습니다. 지금도 통장은 직접 들고 다니시면서 관리하시지만 거래 은행 지점이 멀어지고 몸이 따라주지 않다 보니 이 돈을 계속 내 손으로 챙길 수 있을까? 그게 가장 큰 걱정이라고 하셨습니다.
가까운 데서 내가 직접 출금하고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 말씀이 단순히 불편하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걸 바로 알아차릴 수 있었습니다. 그 비상금만큼은 가족들 몰래 끝까지 본인이 직접 챙기고 싶다는 뜻이었죠. 가족에게 맡기지 않고 창구가 없어져도 그 통장만큼은 직접 관리할 방법을 찾고 계셨던 겁니다. 그게 바로 요즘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고민 중 하나였습니다. 어르신의 고민스런 말씀을 듣고 저는 바로 제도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올해 9월부터는 은행 대리업 제도라는 새로운 시스템이 시행됩니다. 쉽게 말하면 집 근처에 있는 농협이나 우체국 같은 금융기관에서도 다른 은행 통장 업무를 직접 볼 수 있게 되는 구조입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이용하는 은행 창구가 근처에 없으면 그 은행 일은 아예 처리할 수 없었죠. 하지만 앞으로는 거래은행 통장을 들고 동네 농협에 가셔서 입금 출금은 물론이고 간단한 대출 신청까지도 직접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강미자 할머니처럼 집 앞 지점이 문을 닫고 멀리까지 가야만 하던 분들에겐 이 제도가 정말 큰 변화가 될 겁니다. 예전처럼 꼭 그 은행 본점이나 지점을 찾아가지 않아도 동네에 있는 창구에서 바로 업무를 볼 수 있게 되는 거니까요. 지금은 이 제도가 시범 운영을 준비 중이지만 9월부터는 정식으로 시행됩니다. 이 제도가 시행되면 창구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 통장 출금 도와주세요. 이 통장 잔액 좀 확인해 주세요. 만기 얼마 남았는지 확인할 수 있을까요? 그동안은 해당 은행 직원만 접근할 수 있었던 정보였지만 앞으로는 은행 간 협약을 통해 연결되기 때문에 다른 기관 창구에서도 바로 확인하고 안내해 드릴 수 있게 됩니다. 저는 강미자 할머니께 이 제도에 대해 차근차근 설명을 드렸고 할머니는 잠시 생각에 잠기셨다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그 통장 들고 집 앞에서 처리할 수 있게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멀리까지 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할머니는
그거 하나로도 진짜 큰 걱정이 줄어들 것 같아요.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지점에 있을 때 가장 자주 들었던 말 중 하나가 이런 거였습니다.
집 근처에 있던 은행 지점이 없어져서 버스를 타고 멀리 있는 다른 은행 두 군데를 돌아다녀야 하는 날이면 하루가 다 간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어르신들 통장을 보면 국민연금은 한 은행으로 들어오고 공과금 자동이체는 다른 은행, 자녀가 용돈 보내주는 건 또 다른 은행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단순한 잔액 확인이나 입출금만 하려고 해도 은행을 몇 군데씩 옮겨 다녀야 했죠. 하지만 올해 9월부터는 이 번거로움이 크게 줄어듭니다. 오프라인 오픈뱅킹이라는 제도가 시행되면서 하나의 은행 창구에서 다른 은행의 계좌도 함께 확인하고 이체까지 할 수 있게 되는 구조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앞으로는 농협 창구에 가셔서 제가 쓰는 다른 은행 통장 잔액도 확인할 수 있나요? 그 통장에서 여기 계좌로 이체도 가능한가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게 됩니다. 그동안은 이런 기능이 스마트폰 앱에서만 가능했지만 앞으로는 창구에서도 직원이 직접 도와드릴 수 있는 구조로 바뀌는 겁니다. 특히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운 분들, 디지털 기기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께는 훨씬 실용적인 제도가 될 겁니다. 지금까지는 통장 하나하나 확인하려고 하루에 은행 세 군데씩 돌아다니셨던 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가장 가까운 은행 한 곳에서 내가 가진 여러 통장을 한 번에 확인하고 이체까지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제도를 오프라인 오픈뱅킹이라고 부릅니다. 이 제도 역시 앞서 설명드린 은행 대리업 제도와 함께 2025년 9월부터 정식으로 시행됩니다. 요즘 어르신들께서 통장 관리는 잘하시는데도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십니다. 통장에 돈은 있어도 주말이나 밤에 급하게 쓸 일이 생기면 ATM이 멀거나 수수료가 붙어서 꺼내 쓰기가 쉽지 않다는 말씀을 어르신들께 자주 듣습니다. 사실 지금도 자신이 거래하는 은행의 ATM을 이용하면 영업시간이 아니어도 출금은 가능하지만 문제는 지점이 줄어들면서 ATM도 함께 사라지고 있고 내 은행이 아닌 곳에서는 출금이 안 되거나 수수료가 붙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 은행이 함께 사용하는 공동 ATM 제도가 2025년 9월부터 본격적으로 확대 시행됩니다. 공동 ATM이란 어느 은행 통장이든 편의점이나 마트에 설치된 ATM에서 출금이 가능하고 수수료도 줄일 수 있도록 여러 은행이 함께 운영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동안은 일부 지역에만 제한적으로 설치되어 있었지만 앞으로는 설치 장소가 확대되고 사용 조건도 훨씬 쉬워질 예정입니다.
또 하나 달라지는 점이 있습니다. 바로 카드 없이 출금할 수 있는 방법이 더 쉬워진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스마트폰 앱에서 미리 인증을 해두면 ATM에서 카드 없이 출금이 가능한 서비스가 있지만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운 어르신들에겐 이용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은행 창구에서 무카드 출금 전용 카드를 발급받아서 ATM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바뀌게 됩니다. 이제는 은행 문이 닫혀있는 주말이나 밤에도 카드 없이 가까운 편의점 ATM에서 현금을 직접 찾을 수 있는 시대가 되는 겁니다. 창구가 사라지는 시대, 이런 변화는 혼자 계신 어르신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물어보시곤 합니다. 혹시 은행이 망하면 내 돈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예금자 보호 제도입니다. 지금까지는 한 은행에 예금한 금액이 5천만 원까지 보호됐습니다. 그런데 2025년 9월부터는 이 한도가 1억 원으로 올라갑니다. 이 말은 하나의 금융기관에 1억 원까지 예치해도 혹시 그 은행이 문을 닫는 일이 생기더라도 국가에서 전액 보장해 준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7천만 원을 한 은행에 넣어두셨다면 지금까지는 2천만 원이 보호 대상에서 빠졌지만 이제는 전액이 보호됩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주의하셔야 할 건 있습니다. 모든 금융상품이 예금자 보호 대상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일반적인 정기예금, 적금, 입출금 통장은 보호 대상에 포함되지만 펀드, 주식형 상품, ELS 같은 고위험 상품은 대부분 보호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품에 가입하실 땐 딱 한마디만 꼭 물어보세요. 이 상품 예금자 보호되는 거 맞죠? 창구 직원에게 이 질문만 하셔도 당장 가입 여부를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예금은 분산해서 보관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한 은행에 1억 넘게 넣는 것보다는 예금자 보호 한도 안에서 여러 금융기관으로 나눠서 관리하시면 혹시 모를 상황에도 자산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앞으로 1억 원까지 보호받을 수 있게 되는 만큼 이 제도를 잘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이자 조금 더 많이 받는 것보다 원금을 지켜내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앞서 예금자 보호 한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제도가 바뀐다고 해서 그냥 기다리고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실제로 예금이 보호받으려면 몇 가지 기본적인 관리 전략을 지금부터 직접 실천하셔야 합니다. 첫째, 통장은 꼭 3개 이내로 단순하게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연금이나 자동이체가 등록된 주거래 통장 하나, 생활비나 용돈을 쓰는 통장 하나, 그리고 비상금이나 만기 예금을 따로 관리하는 통장 하나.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은 계좌를 쓰면 잔액을 잊어버리거나 자동이체 누락, 수수료 중복 같은 문제가 생기기 쉽습니다. 둘째, 우대금리 조건은 꼭 확인하고 가입하세요. 은행 창구에서 적금 들 때 직원이 추천하는 상품을 그대로 가입하시지 마시고 이런 질문 한마디 해보세요. 이거 우대금리 받으려면 뭐 해야 되나요? 공과금 자동이체, 문자 알림 신청, 주 1회 입금 같은 조건만 채워도 이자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분기 말엔 대출 상담을 다시 받아보세요. 꼭 대출이 필요하지 않더라도 지금 금리 어느 정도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은행이 실적 때문에 조금 더 좋은 조건을 제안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3월, 6월, 9월, 12월 이 시기엔 은행별로 대출 금리나 우대 조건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넷째, 문자 알림 서비스는 반드시 신청해 두세요. 잔액이 빠져나가거나 누군가 계좌에 접근한 흔적이 생기면 바로 문자가 옵니다. 요즘 보이스피싱은 앱 설치 유도나 계좌 접근 시도가 많기 때문에 미리 예방하는 차원에서도 꼭 필요합니다. 다섯째, 예금은 분산하고 가능하면 상품 종류도 나눠두세요. 하나의 상품에 목돈을 몰아넣기보다는 정기예금, 적금, 입출금 통장을 목적별로 나눠두면 필요할 때 꺼내기도 좋고 전체 자산 흐름을 관리하기도 훨씬 수월해집니다. 이런 건 큰 돈이 없더라도 누구나 지금 바로 하나씩 실천하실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제가 은행에 있을 때 정말 안타까웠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통장에 있던 돈을 하루 만에 모두 잃고 창구에 오셔서
지점장님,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하시며 말을 잇지 못하시던 어르신들을 뵌 적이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께서는 말투만 정중하고 화면에 은행 로고만 보여도 진짜 은행인 줄 알고 믿어버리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몇 해 전 예금이 해킹당했으니 안전계좌로 옮겨야 한다는 전화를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화면엔 진짜 은행 번호처럼 표시됐고 앱까지 깔라고 유도하면서 진짜 직원처럼 행동했죠. 결국 어르신 돈 3천만 원을 범인이 유도한 계좌로 이체해버렸습니다.
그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은행 번호까지 떴는데 그게 가짜였다면 도대체 누구를 믿고 살아야 하나요?
그 일을 겪고 나서 제가 항상 강조한 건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 은행이나 공공기관은 절대 전화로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둘째, 의심스러우면 바로 끊고 직접 해당 기관에 전화를 걸어 확인하세요. 이 두 가지만 기억하셔도 대부분의 보이스피싱은 막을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가입하시기 전엔 예금자 보호 대상인지 반드시 직접 확인해 보세요. 이 질문 하나만 해보셔도 불안한 상품 가입을 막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가입한 뒤에야 예금자 보호가 안 되는 걸 아시고 당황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정기예금 만기가 돼서 은행에 가셨던 한 어르신이 직원 설명을 듣고 이율이 더 높다는 상품으로 갈아타셨는데 그게 알고 보니 ELS, 다시 말해 주식시장에 연동돼서 원금 손실이 날 수 있는 고위험 상품이었습니다. 문제는 이 상품은 예금자 보호가 안 된다는 사실을 가입 당시 몰랐다는 점입니다. 한편 70대 어르신 한 분은 보험인데 왜 원금이 줄었냐고 문의하셨는데 그 상품은 변액보험이었습니다. 이런 변액보험은 시장 상황에 따라 손실이 발생할 수 있고 예금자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 은행이나 보험사에서 팔았다고 해서 모두 안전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립니다. 가입하시기 전엔 꼭 이 한마디만 확인하세요. 이 상품 예금자 보호 대상인가요? 그 한마디가 수백만 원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예금을 여러 곳에 나눠둔다고 해서 무조건 다 보호받는 건 아닙니다. 한 어르신은 나는 1억 넘지 않게 나눴다고 하셨는데 알고 보니 한 은행에 1억 3천만 원을 넣으신 상태였습니다. 예금자 보호는 1억 원까지만 적용되기 때문에 초과분인 3천만 원은 보호되지 않습니다. 보호받으려면 금융기관을 나누는 것도 중요하지만 금액 기준을 정확히 지키는 게 더 중요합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은 한 은행에 1억 원 이내로만 예치하고 초과 금액은 다른 금융기관에 나눠 넣는 방식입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보호 한도만 정확히 기억하고 금액만 잘 나눠 관리하시면 충분히 스스로 지킬 수 있습니다. 이건 이자 몇 퍼센트보다 훨씬 중요한 기본이자 노후를 위한 예금 안전망이 됩니다. 지금부터는 수백만 원 손해 막는 예금 관리법까지 차근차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무엇부터 어떻게 시작하면 되는지 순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내가 가진 통장을 한번 정리해 보세요. 정기예금, 생활비, 비상금 통장처럼 용도별로 구분이 돼 있는지 아니면 한 통장에 다 섞여 있는지 간단히 확인해 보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둘째, 각 통장이 어디 은행인지 잔액이 얼마인지 확인해 보세요. 예금자 보호는 금액 기준이기 때문에 한 은행에 1억 원을 넘게 예치하고 있진 않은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1억 원을 초과했다면 다른 금융기관으로 일부 금액을 나눠서 옮기세요. 셋째, 정기예금이나 적금이 예금자 보호 대상인지 반드시 확인해 보세요. 설명을 듣기만 하지 마시고 직접 이렇게 물어보셔야 합니다. 이 상품은 보호되는 상품인가요? 이 한마디가 내 돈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가입하시기 전엔 예금자 보호 대상인지 반드시 직접 확인해 보세요. 이 질문 하나로 수백만 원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보이스피싱도 예금 보호도 질문 하나가 내 돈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시작입니다. 보이스피싱도 위험하지만 막상 제대로 가입했다고 믿은 상품이 예금자 보호 대상이 아니었다는 걸 뒤늦게 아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넷째, 스마트폰이 어렵다면 은행 창구에서 도움을 요청하세요. 무카드 출금용 카드 발급, 문자 알림 서비스, 자동이체 설정 등은 직원이 직접 도와드립니다. 복잡해서 안 한다가 아니라 도와달라고 하면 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다섯째, 이 영상에서 소개한 제도들이 9월부터 본격 시행된다는 점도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집 근처 우체국이나 농협에서도 이제는 꼭 내 거래은행을 가지 않아도 가까운 은행에서 입출금이나 통장 확인 같은 업무를 직접 처리하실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 9월부터 바뀌는 예금자 보호 제도와 함께 어르신들이 실생활에서 꼭 알고 계셔야 할 금융 변화들을 차근차근 정리해드렸습니다. 기억하실 건 크게 5가지입니다. 첫째, 예금자 보호 한도는 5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올라갑니다. 둘째, 농협이나 우체국에서도 다른 은행 통장 업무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셋째, 한 은행에서 여러 통장 계좌를 한꺼번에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넷째, 편의점 공동 ATM에서 카드 없이도 현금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모든 금융상품이 예금자 보호 대상은 아닙니다. 상품 가입 전에 꼭 한번 이 상품 보호되나요? 라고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 통장은 내가 직접 확인하고 내가 직접 관리한다는 원칙을 지키는 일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작은 도움이라도 된다면 더할 나위 없이 기쁠 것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정보가 꼭 필요한 분들에게도 함께 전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도 언제든 남겨주세요. 건강하고 안전한 노후 금융생활 함께 만들어가길 바랍니다.